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마리오카트 저희 한 주가 지나고 폴린컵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 주 잘 보내고 계신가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그래서 통인데 가보죠. 두 번째 코스. 지금 많이 연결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 스피드로 8000 가나요? 8000으로 가버렸습니다. 와, 9000으로 돼야 돼? 많이도 필요하네요. 다음 스테이지. 반드시 성공을, 자, 다음 스테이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연결해주면서 아! 300차로 아쉽게 이번에도 실패했네요. 지금 상위까지 올라왔죠? 다음 스테이지 해요 카니발 거꾸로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콩고도 걸렸네. 아쉽게 이것도 4개로 끝나버렸네요. 지금 현재 1등 차지하고 있는데 나중에 또 밀릴 수도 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돌을 피하자. 다시 오늘은 다시 할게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돌을 피해까지만 하고 오늘은 공휴일이니까 오늘은 그냥 하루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핸들로 조정하면서 피하고, 이번엔 또 뭐야 이게. 아니 무슨 왜 이렇게 많아. 옆으로 피해가고 여기는 그냥 이걸로 간단하게 오케이, 다행히 수고하셨습니다.
네, 뭐, 기분 좋으셨네요. 오늘 크리스마스를 하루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와 재밌는 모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말인데 슬슬 마무리 또 준비하고 내년 또 준비해야죠. 다음에 재밌는 컨텐츠와 재밌는 모드로 찾아오도록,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